자, 어, 안녕. 자, 오늘 중복순열. 어, 원순열 다음에 중복순열, 그 다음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그 다음에 중복조합. 그러면 끝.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항정리. 그 다음에 이항계수의 성질, 파스칼의 삼각형. 거기가 아마 어, 중간고사 범위지 않을까? 알겠지? 음. 서해고등학교, 함현고 말고 서해고등학교나 백옥고등학교는 확률과 통계를 이상하게 삼 학년 때 배워. 미리 해두면 좋은데 어쨌든 어, 지금 군서고등학교랑 함현고등학교, 어, 정왕, 어, 함현고등학교 어, 요렇게는 어, 중간고사 시험 나온다. 어쨌든 봐봐. 자, 중복순열. 순열은 순열인데 즉 순서대로 나열한대. 근데 아, 중복을 가능하대. 중복이 가능하대. 중복이. 그러니까 서로 다른 n개에서 먼저 먼저 기호부터 보고 가는 거야. 기호, 기호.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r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해. 대신 중복이 가능해. 중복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일이 들어왔으면 또 일이 여기 들어와도 된대. 그럼 가지수가 원래 순열보다 어때? 많아지겠지. 오케이? 요거를 n, n개 중에 pi, pi라고 불러요. r. 요게 공식이야, 일단. 오케이? 응. 공식에 대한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요거는 내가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여줄게. 잘 봐. 자, 일, 이, 삼, 사, 오에서 세 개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대. 순서 상관 이씨 나열한대. 순열이래. 순열. 그러면 중복이 가능하지 않은 거. 요건 배운 거야. 언제 배웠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 중복이 가능하지 않는 거. 그럼 어떻게 하냐면 고일 전에도 배웠대. 열다섯 살은 십오 살은 열다섯 살은 어떻게 푸냐? 다섯 개 중에 한 개 오고요. 하나 왔으면 지워요. 그 다음에 네 개 중에 한 개 오고요. 또 지워요. 아무거나. 세 개 중에 하나 와요. 이렇게 해가지고 답이 육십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열다섯 살 중이. 중이가 할 수 있지? 어, 중이. 그 다음에 중, 자, 이제 고이. 고이는, 고이는 야, 임마. permutation 안 배웠냐? 다섯 개 중에 임마 순서 이씨 골라. 세 명을. 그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잖아. 어차피 똑같네. 머쓱. 똑같네. 머쓱 뭐 이거야. 알겠지? 응. 이번에 우리가 배우는 거 중복 가능하대. 이것도 열다섯 살 할 수 있나 봐. 할 수 있나 봐. 다섯 개 중에 하나 오고요. 지우려고 했는데 얘가 또 와도 된다고? 그러면 다섯 개 또 있네요. 지우려고 했는데 또 와도 돼? 어?
열여덟 살 고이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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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있잖아, 임마. 다섯 개 중에 중복 가능해가지고 아, 세 개 골라서 아, 나열해. 요게 기호야. 오 파이 삼, 오 파이 삼, 오케이. 응, 오 파이 삼. 그러면, 그러면 얘가 얘랑 똑같잖아. 얘들아, 얘가 얘랑 똑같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이게 오의 삼 승이라는 거지. 오가 다섯 번 곱해 똑같잖아. 그러면 얘 공식의 답이 뭐야? 공식이 뭐야? n의 R승이라는 거야. 알겠지? 어. 냉정하게 말해서 중복 순열은 있잖아. 중복 순열은 파이를 거의 안 써. 왜? 아니 이게 더 쉽잖아. 아 열다섯 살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이게 더 쉽잖아. 오 파이 삼 어쩌라고. 파이가 파이 삼 점 일사인가? 뭐, 어, 아니잖아. 그래서 아 근데도 왜 배워? 왜 배워? 뭐 때문에 배울까? 요게 문제에 탁 나왔어. 기호로 나왔는데 교과서에 있, 있잖아. 그래서 문제 나올 수 있잖아. 그럼 너네가 뭐지? 이거 뭐라고 읽어요? 삼 점 일사인가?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배우는 거야. 나머지는 다 어떻게 해? 그냥 문제 푸는 거야. 보여줄게. 연습. 연습. 영, 일, 이, 삼, 사로 다섯 개야. 숫자 다섯 개로 중복 허락해서 중복이 가능하대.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래. 알겠지? 요거 세 자리 정수 얘기하는 거야. 요렇게. 요 다섯 개로 세 자리 정수 만드는 거래. 열다섯 살하고 열여덟 살하고 열아홉 살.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있어요. 조금 더 스마트한 애들이 열아홉 살이겠지. 봐봐. 열다섯 살 잘 봐. 잘 봐. 선생님 여기 영 못 오잖아요. 그럼 네 개 중에 하나 오고요. 쉽다. 그 네 개 중에 하나 왔는데 선생님 근데요 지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또 와, 다섯 개 다 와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개 오고요. 지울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다음 또 다 와도 되잖아요. 다섯 개. 너무 쉽다. 이렇게 했던 게 열다섯 살이 얼마나 깔끔하니? 어? 얼마나 깔끔해. 근데 열여덟 살이 야 일단 생각해볼게. 봐봐. 다섯 개로 세 개를 하잖아. 근데 앞에 영이 못 온다고? 오케이. 그럼 내가 해볼게. 전체 경우의 수는 요거거든? 인정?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못 줘라고. 근데 영이 못 오니까 빼주면 되지 않냐? 아, 좀 생각 좀 하고 살아, 임마. 그 영이 여기 와. 임마 여기 왔어. 걔를 빼주면 된다고. 근데 여기 지금 몇 개야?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두 개를 중복 가능하게. 그러니까 오, 파이, 이를 빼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오의 삼 승에서 오의 제곱을 빼주라고 이렇게 한 거야. 열다섯 살한테. 그러니까 열다섯 살 이렇게 한 거지. 굳이? 오의 제곱으로 묶어. 열여덟 살이니까 인수분해 가능하죠? 오의 제곱 곱하기 사. 어때요? 오의 제곱 곱하기 사. 오의 제곱 곱하기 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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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은 모두 같다. 그럼 선생님은 뭘 써? 선생님은? 당연히 선생님은 열다섯 살짜리가 하는 거 써. 근데 열아홉 살짜리가 왜 나왔냐? 수능에는 이렇게 개 쉬운 걸로는 안 나오잖아. 그러면 열아홉 살짜리는 어떻게 하냐? 고삼들은 생각을 케바케 알아요? Case by case. 케바케 알죠? 케이스를 아, 나눈다. 나는 너희처럼 혹시 모를 그 수능에서 혹시 모를 실수가 있을까 봐 난 나눌 거야. 어떻게 나눌 거냐면 앞에 일이 올 때, 앞에 이가 올 때, 앞에 삼이 올 때, 앞에 사가 올 때 이거 다 나눠서 난 더할 거야. 그게 확실하잖아. 바보야. 왜? 아, 전체에서 영 빼면 뭔가 느낌이 물론 똑같겠지만. 일 번. 일 뺐어. 빼지 않아. 빼지 않아. 왜 중복 가능? 빼지 마. 어? 오 파이 이. 어? 오의 제곱? 얘도 똑같잖아. 아, 오의 제곱 몇 개 있어? 네 개 있다. 어? 아, 몽땅 다 똑같구나. 그러니까 공식을 쓰지 않는다. 알겠지? 알겠지? 핵심이야. 알아볼 수만 있으면 돼, 공식을. 그 다음 거. 이 번. 이제 너희가 제일 싫어하는 거. 함수. 함수 개수. X 주머니 일, 이, 삼, Y 주머니 사, 오, 육, 칠. 총함수의 개수야. 총함수, 총함수 잘 봐. 총함수도 중학교 이 학년. 자, 열다섯 살짜리, 아, 열다섯 살짜리 함수 아나? 모르지. 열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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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일곱 살짜리 함수. 그 다음에 열여덟 살짜리랑 좀 달라. 열일곱 살짜리가 이렇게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일이 몇 개 쏠 수 있니? 응, 네 개요. 일이 쌌잖아. 그럼 얘 지울까 말까? 안 지워. 왜? 함수는 한 명이 다 받아도 되는 거잖아. 치역은. Y는 안 받아도 되는 거잖아. 얘는 다 써야 되고. 얘는 다 써야 되고 얘 안 받아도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가 또 뭘 쏠 수 있어? 네 개 다 쏴. 삼이 네 개 다 쏴. 즉 사의 삼승이다. 됐죠? 됐죠? 근데 열여덟 살은 이렇게 하는 거야. Y의 개수. 개념 원리 나와 있던데?
똑같잖아. 그러면 생각을 해봐. 뭘 써야 돼? 당연히 당연. 이걸 쓰는 거야. 알겠지? 그게 쉽잖아. 뭐하러 파이를 써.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어, 삼 파이 사인가? 사 파이 삼인가? 해, 해. 틀릴 수 있잖아. 외우지 않는다는 거야. 알겠지? 일 대일 함수. 또 십칠, 십팔. 열일곱 살. 일이 네 개 중에 하나 찍어요. 하나 찍었어요. 지울게요. 이는 세 개 중에 하나 찍어요. 찍었어요. 지울게요. 삼은 두 개 중에 하나 찍어요. 사, 삼, 이. 뭐 이거예요. 열여덟 살. 아, 어디 이렇게 나와 있던데. 이렇게. Y의 개수 P, X의 개수. 어쩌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외우지 않는다는 거야. 알겠지? 응. 마지막. 마지막. 응용 문제. 응용 문제. 자, 응용 문제 마지막. 그게 바로 배정이야. 배정, 배정, 배정하는 거야. A, B, C를 세 명을 일 반과 이 반에 배정한대. 근데 여기서 또 뭐가 나와요? 단! 단! 단이 안 나오면 쓰레기라고 했죠? 단이 안 나오면 안 돼. 한 명도 배정받지 않는 반이 있대. 그러니까 A, B, C가 다 일 반으로 모여도 된대. 그러면 이 반은 폐쇄. A, B, C를 A는 일 넣고 B는 이 넣고 배정하는데 그 중에 그 중에 한 개도 아무도 안 들어온 반이 존재한대. 그러니까 이 배정은 뭐라 그랬어요? 함수로 한다 그랬어요. 함수. 왜 안 헷갈리다? 그래야지 안 헷갈린다. 왜? 선생님 이게 답이요. 삼 파이 인지요. 이 파이 삼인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삼의 제곱인가? 구인가? 이의 세제곱인가? 팔인가? 구인가 팔인가? 답이 뭐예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외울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함수로 생각해봐. 한 개도 받지 않은 반이 있을 수 있으니까 y에는 어디가 올까? y에 얘가 와, 얘가 와. 아, 여기에 에이비씨가 와, 일, 이가 와. y에, y에 일, 이가 오는 거야. 왜? 한 개도 안 받을 수 있으니까. 에이비씨가 여기 오는 거야. 함수의 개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뭐야? 그럼 뭐야? 빨리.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의 삼승이다. 왜? A가 일, 이 중에 하나 쏘고 B가 일, 이 중에 하나 쏘고 C가 일, 이 중에 하나 쏘니까. 그 얘를 외우면 외우면 이 파이 삼이라고 쓴다 이거지. 알겠지? 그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어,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끝.